부동산 경매 지도책을 쓴 저자입니다. 그러니까 책이 한번 나오고 나면 그 책에 실려있는 기본적인 권리 분석이나 이런 것들은 변하지 않지만 사례들은 시간이 가면 바뀌니까 매월 경매 전자책을 발간하고 있습니다. 경매 족보를 가지고 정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매월 살아있는 경매 물건 열 건을 가지고 책, 경, 전자책을 발행해서 그 경매책을 가지고 정규 강의를 매월 둘째 주 화요일 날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살아있는 경매 물건 열 건으로 리스트가 지금 이렇게 나왔죠. 매월 월초에 나옵니다. 그럼 먼저 강의 시작 전에 책을 피디에프 파일 전자책을 이메일로 보내드립니다. 그럼 다운로드 하셔서 보시고 예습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주 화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경매 족보책을 교재로 강의가 시작됩니다. 오늘 한 것처럼 열 개를 다룹니다. 그리고 나서 강의가 끝나면 녹화본을 드립니다. 그 녹화본 한 달 동안 무제한으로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경매책과 경매 녹화본을 보면서 이월 달 한 달 동안 공부를 열심히 하면 삼월 달에 또 새로운 물건 매월 열 건을 엄선해서 가능하면 생방송 참여하시는 게 좋은 게 생방송 중에 질문 시간 드립니다. 강의 끝나면 녹화본을 한 달간 무제한 제공해 드립니다. 경매책, 전자책 녹화본을 보면서 두고두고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자, 경매는 여러분 일반 매매랑 다릅니다. 가장 간단하게 이해하기 쉬운 방법은 경매 물건은 일반 매매로는 안 팔리는 물건들이 대부분이다. 왜냐하면 빚이 더 많기 때문에. 그러면 빚이 더 많은 이 말썽꾸러기 부동산을 법원 경매로 매각할 때 낙찰받는 사람들한테 어떤 혜택을 줘야 사람들이 낙찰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빚이 더 많은 골칫덩어리 부동산, 일반 매매로 살 사람이 없을 때 이런 물건을 법원 경매로 매각을 하면 낙찰자들한테 어떤 혜택을 주는데 그게 바로 말소 기준 권리라는 것을 정해서 그 말소 기준 권리에 해당되는 것부터 그 이하 얼마의 빚이 있든 낙찰가로 끝, 소유자의 체납세금, 소유자의 채권, 빚은 낙찰자한테 인수되지 않는다. 만약에 체납세금이랑 빚이 낙찰이 됐는데도 소멸이 안 되고 낙찰자를 따라와야 된다면 굳이 법원 경매로 받을 필요가 없을 뿐더러 굳이 누가 힘들게 빚을 갚으려고 하겠어요? 경매 당하면 낙찰자가 다 갚아주는데 체납세금이 얼마든 그 다음에 대출이 얼마든 낙찰로 끝! 그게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은행 대출도 있을 것이고 보증금을 못 받고 이사간 임차인의 보증금도 있을 거고 또 살고 있는 임차인도 있을 거고 그 외에도 압류된 체납세금, 뭐 가압류 이런 것들이 막 주렁주렁 달린 이런 부동산을 법원 경매로 매각할 때 어떤 기준이라는 게 있는데 그 기준이 말소 기준 권리다. 여러분, 일반적인 채권 채무 관계에서 자기가 그 돈을 다 안 받았는데 말소에 동의해줄 채권자는 한 명도 없어요. 근데 법원 경매는 낙찰받고 대금 낼 때까지 채권자를 만날 필요도 없을 뿐더러 소유자도 만날 필요가 없어요. 전부 법원에서 강제로 다 진행하고 낙찰자는 대금 내면서 말소해주세요 신청하면 끝. 말소 기준 권리를 모르면 이게 다른 사람들이 낙찰 안 받아서 하자가 있어서 유찰된 건지 진짜 싼 건지 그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등기부 등본 갑구와 을구를 통틀어서 최선순위 일 등 맨 먼저 들어온 놈, 먼저 온, 온 놈이 선순위예요. 뒤에 온 놈 후순위. 그러니까 달리기하고 똑같아요. 그 다음에 분석해야 될 게 대항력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와 임차인 분석 이 두 가지는 항상 원 플러스 원이에요. 같이 가야 돼요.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 일자가 빠른 임차인이 있는가 없는가. 항상 어떤 물건을 보시든지 그 물건을 보면 말소 기준 권리 찾고 말소 기준 권리보다 먼저 전입한 임차인이 있나 없나 확인. 그 두 가지는 루틴이에요. 항상 같이 해야 돼요. 하루라도 먼저 전입을 해야 됩니다. 하루라도 먼저 전입을 해야 되는 이유는 전입신고의 법적인 효력 때문입니다. 전입신고는 오늘 전입했다고 오늘 효력이 있는 게 아니고 다음 날부터 효력이 있기 때문에 말소 기준 권리보다 하루라도 먼저 전입한 임차인이 있는가? 말소 기준 권리 찾기, 저당권, 근저당권, 압류, 가압류, 경매 개시, 기입등기, 담보 가등기, 전세권이 등기부 등본 갖고 울고 통틀어서 제일 먼저 오면은 말소 기준 권리가 된다라고 봤죠. 그러면 여기서 등기부 등본 갖고 울고 통틀어서 보여주는 게 이 등기부 등본 발췌본이라고 합니다. 원래 등기부 등본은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원래 등기부 등본은 이렇게 생겼죠. 표제부가 있고 갑구가 있고 을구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다 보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대부분의 유료 사이트에서는 이렇게 갑구 을구 통틀어서 순서가 빠른 거 위주로 이렇게 정리해놨는데 이거를 용어를 뭐라고 하냐면 등기부 등본 발췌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압류가 있네요. 압류가 이 물건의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설정된 권리가 임차권이지만 임차권은 말소 기준 권리 될 수 없기 때문에 그 다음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 날 안산세무서의 압류가 이 물건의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대항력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 일자가 하루라도 빨라야 됩니다. 그러면 이 물건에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냐? 어, 전입이 없어요. 그러면 임차인이 없네? 땡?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임차권 등기가 돼 있어요. 자, 임차권 등기는 언제 하냐면 보증금을 아직 못 돌려받았는데 주민등록을 전출해야 될 경우에 등기부 등본에 등기하는 게 임차권 등기입니다. 그래서 전입이 없다고 해서 이 집이 임차인이 없다, 이 집이 빈집이다 하고 볼 수는 없어요. 등기부 등본에 전세권이나 임차권이 설정된지를 봐야 되는데 전입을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일 전입을 하고 말소 기준 권리는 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이에요. 그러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죠. 전입일자가 하루라도 빨라야 되는데 전입일자가 십팔 년으로 어, 몇 년이 빠릅니다. 그러면 대항력이 있어요. 자, 대항력이 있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다시 한번 보세요. 보증금을 안 주면 절대로 못 나가. 그 보증금이 얼마냐면 팔천만 원이에요. 그런데 이 부동산의 감정가는 일억 천인데 아마도 지금 어, 더 많이 내린 것 같아요. 금액이. 그래서 이 부동산에서 이 임차인의 보증금 팔천만 원을 물어주고 사람들이 사기 싫은 거예요. 낙찰을 안 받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구백만 원까지 떨어져도 유찰, 낙찰이 안 되고 있는데 만약에 이 물건을 구백만 원에 낙찰을 받는다 하더라도 보증금 팔천만 원을 배당받아야 되는 임차인이 있기 때문에 구백만 원으로 부족한 부분을 물어주지 않으면 임차인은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못 나간다. 말소 기준 권리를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한번 볼게요. 자, 갑구 을구 통틀어서 저당권, 근저당권, 압류, 가압류, 경매 개시, 기입등기, 담보가등기, 전세권 중에 이 중에 하나가 제일 먼저 앞에 오면은 그 부동산, 그거부터 그 이하 전부 소멸. 자, 여기 이 부동산은 말소 기준 권리가 옹진수협의 근저당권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부터 그 이하 전부 소멸이라는 무슨 뜻이냐면 먼저 들어온 놈, 옹진수협의 근저당 일 등부터 요까지 전부 소멸된다. 소멸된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등기부 등본에 빨간 줄이 그어진다. 그럼 여기에 현대캐피탈 가압류가 배당을 받든 못 받든, 롯데카드의 가압류가 배당을 받든 못 받든 전부 낙찰자가 낙찰 대금 내면서 말소해 주세요라고 신청하면은 이 현대캐피탈 롯데카드에서 어떤 서류, 뭐 말소에 동의하는 서류를 제출해 주지 않아도 끝이에요. 촉탁으로 소멸. 촉탁 등기한다. 좀 어려운 단어예요. 신청하면은 해준다. 촉탁으로 소멸된다. 일반 매매에서는 어떻습니까? 만약에 일반 매매에서 나 그거를 갚아주지도 않았는데 만약에 롯데카드 캐피탈 가압류가 있는데 가가지고 다짜고짜 신청하면 말소해 줍니까? 절대 말소 안 해주죠. 어, 일반 매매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동의서를 받아와야 돼요. 채권자의 동의서, 말소에 동의하는 동의서, 말소. 말소를 해버리면 빨간 줄 그어지면은 끝인데 누가 돈도 안 받고 말소의 동의서류를 일반 매매에서는 써주지 않아요. 근데 경매 물건에서는 말소 동의서가 필요가 없다. 전체 채권 합한 금액이 이억 이천팔백입니다. 그런데 이 물건이 지금 사천팔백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 일반 매매에서는 이 이억 이천팔백만 원을 안 주고 누가 이거를 말소를 해주겠습니까? 근데 경매는 사천팔백으로 낙찰받으면 끝이에요. 그러면 이게 나머지 뭐 일억 오천이든 일억이든 그 돈은 이 사람이 갚아야 돼요. 빚을 진 사람. 빚은 그 빚을 진 사람을 따라다니지 낙찰자를 따라다니지 않는다. 채권은 빚을 진 사람을 따라다닌다. 물건은 아, 부동산을 따라다녀요. 물건. 물건은 이 부동산에 만약 유치권이 있다. 이 부동산에 배당을 못 받는 임, 대항력 갖춘 임차인이 있다. 그러면 내가 그 부동산에 어, 공사비를 안 준 것도 아니고 내가 전세보증금을 안 돌려준 것도 아니지만 낙찰자한테 달라고 할 수 있어요. 그걸 물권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물권 채권 공부하면 되게 어려운데요. 이렇게 생각하면 되게 쉬워요. 그러면 여기, 여기 집에 앉아 있다가 누구든지 찾아오면 나를 내보내려면 그 돈을 주장하는 돈을 주세요. 그게 물권이에요. 물권과 채권, 채권. 채권은 그 원래 빚을 진 사람, 이 사람을 따라다니지 낙찰받은 사람, A라는 사람한테 낙찰받았으니까 대신 갚아라가 안 됩니다. 채권은 사람을 따라다닌다. 빚을 진 사람, 세금도 그 빚을 진 사람을 따라다닌다. 그래서 이 부동산을 어, 등기부 채권액이 이억이든 이백억이든 낙찰이 만약에 사천팔백으로 됐으면 땡. 자, 그러면 물권인지 채권인지만 구분할 줄 알면 돼요. 대항력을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은 물권이에요. 그 집에 살고 있으면서 원래 저, 원래 전 주인한테 못 받은 돈을 낙찰자한테 달라고 할 수 있는 것. 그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대세적인 권리라고 해요. 대세. 이거 만약에 제가 말로 이렇게 설명해서 여러분 이렇게 좀 쉽게 넘어가죠. 물권, 채권 책 읽다 보면은 저 너무 어려워서 정신이 헷갈릴 수도 있어요. 어려워요, 물권, 채권이. 근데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간단해요. 그래서 여기에 아, 이, 이거를 가져가려면 누구든지 가져갈 사람은 이거를 내놔라. 그 대체 대표적인 게 대항력 있는 임차인, 그 다음에 유치권. 여기 거 여기 들어가서 앉아 있으면서 못 비켜, 안, 안 나가. 돈을 내, 내 나를 내보내려면 또 돈을 줘. 그게 물건이에요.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거는 매각 대상입니다, 여러분. 기본 정보에서. 왜냐하면 이게 일반 매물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 매물에서 누가 건물만 팔고 토지 안 팔거나, 예, 토지 안 팔고 뭐 건물 파는 일 잘 없는데 경매는 있어요. 그리고 또 경매는 토지와 건물을 전체 안 팔고 막 이분의 일만 지분으로 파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반만 나왔기 때문에 반만 감정합니다. 오억짜리 아파트라도 감정가가 이억 오천으로 나와요. 그러면 사람들이 착각할 수 있어요. 와, 경매니까 싸다. 그래서 매각 대상 확인 필수. 새마을 금고에서 임의경매 넣었어요. 그러면 새마을 금고에서 근저당권을 설정했겠죠. 근데 새마을 금고가 말소 기준 권리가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아까도 제가 어, 말씀드렸다시피 달리기예요. 달리기. 먼저 온 놈. 자, 다시 한번 말소 기준 권리. 아주 뇌 새겨질 때까지 띄울 겁니다. 네. 자, 말소 기준 권리는 네, 압력 값 굴고 다 찾아서 이건데 제일 먼저 와야 돼. 말소 기준 권리가. 근데 새마을금고에서 경매 넣었다고 해서 새마을금고, 성북 새마을금고가 반드시 말소 기준 권리라는 법은 없어요. 봅니다. 등기부, 등본, 발췌본을 보러 갑니다. 일, 이, 삼, 사, 오 중에 일 번 근저당권이 이 물건의 말소 기준 권리예요. 성북 새마을금고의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니까 말소 기준 권리 그 이하 전부 매각으로 소멸. 등기부 등본의 채권이 일억 삼천삼백이든 뭐 십사억 삼천이든 낙찰로 끝. 임차인을 봅니다. 지금 전입을 뺐어요. 아, 전입이, 전, 전입은 언제든지 뺄 수 있어요. 경매 진행 중에도. 전입세대 연락을 보겠습니다. 없어요. 지금 그러면 이 사람은 여기에 임차권 등기도 안 해놓고 전입을 뺐어요. 그 전입을 뺐다고 해서 안 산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사람 여러분. 살면서도 부득이한 사정으로 다른 데 주민등록을 전 다른 데 할 수 있어요. 뭐 엄마 집에도 할 수 있고 뭐 다른 데 할 수 있잖아요. 전입이 없다고 해서 이 집이 텅텅 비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점유하고 있는 거하고 전입은 달라요. 전입을 했, 했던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했는데 경매가 들어가니까 그래서 전입 일자가 말소 기준 권리보다 몇 년이 늦어요. 말소 기준 권리는 십오 년인데 늦어요. 그건 뭐 대항력이 없어요. 그러면 인수액도 없어요. 얼마에 낙찰되든 배당 못 받은 금액 사천삼백만 원은 이거는 물건이 아니고 채권이니까. 왜? 대항력이 있어야 주장할 거 아니에요. 대항력 없어. 그러면 끝. 그런데 이 물건은 특이한 점이 있어요. 받으면 안 되는 물건이 아니고 가봤자 헛걸음이다. 그게 왜냐하면 전세사기 특별법에 해당되는 이 임차인이 전세사기 피해자 지원 및 주거 안정에 관한 특별법에 의한 우선 매수 신고서를 제출했어요. 우선 매수권이 무슨 뜻이냐? 얼마가 되든 누가 낙찰을 받으면, 만약 예를 들어 여기 딩주님 계시네요. 딩주님이 이날 가가지고 이거를 칠천육백에 낙찰을 받았어요. 아싸. 왜냐? 이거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도 없고 말, 매각으로 소멸되고 그게 평범한 물건이니까 이억짜리를 어, 칠천육백에 받았으면 아무리 빌라값이 내렸어도 여기 숭의동 빌라가 뭐 설마 뭐 삼천만 원까지 떨어지지 않았을까요? 뭐 떨어져 봤자 아마 일억 오천 정도 하겠지. 그러면 칠천오백에 낙찰 받으면 아 그러면 그래도 얼마나 좀 싸게 삽니까? 근데 왜 사람들이 아무도 안 가? 왜 안 가? 지금 대항력 있는 임차인도 없고 말소 기준 권리로 보니까 매각으로 소멸되고 인수되는 권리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한테 오지 마. 올 필요 없어. 왜? 우선 매수 신고서를 제출했어요. 절차에서 우선 매수권을 주는 경우는 딱 두 가지밖에 없었어요. 첫 번째, 지분 매각일 경우에 공유자. 아, 여기 지분 매각이 있어요. 땅이 이렇게 있어요. 땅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집이 있을 수도 있고, 지분 매각이라 해서 반드시 두 사람 소유라고 하라고 할 수는 없어요. 뭐 열 사람 소유도 있을 수 있고. 자, 그럼 예를 들어서 네 사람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 있었어요. 소유자가 일, 이, 삼, 사예요. 이거를 공동 소유자라고 해서 공유자라고 합니다. 여러 사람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 공동 소유자, 줄여서 공유자라고 해요. 그 중에서 어느 날 사업을 하다가 이, 이가 가지고 있는 지분이 경매로, 경매가 됐어요. 그러면 사분의 일만 경매가 나오겠죠. 지분 매각. 사분의 일을 진행합니다. 사분의 일을 진행하는데 누가 낙찰 받겠나? 받을 수 있어요. 그때 공유자에게 우선 매수권을 줍니다. 그걸 바로 공유자 우선 매수권이라고 해요. 우선 매수권이 무슨 뜻이냐면, 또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낙찰일 날 아침에 딩주님이 왔어. 딩주님이 낙찰 받았어. 그때 공유자가 싹 나타나서 제가 그 금액에 낙찰 받겠습니다 하면 딩주님은 포기하고 가야 돼요. 두 번째 언제 주냐면 부도난 임대주택. 부도난 임대주택의 임차인 우선 매수권을 줬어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전세사기 특별법이 생기면서 전세사기 피해자라고 확인이 된 사람, 임차인에게 우선 매수권을 줍니다. 이제, 이제 우선 매수권이 세 개가 됐어요. 지금 보면은 전세사기 피해자 우선 매수자가 자기가 우선 매수하겠다고 제출했어요. 그게 여기 특별매각 조건에 붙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가봤자, 낙찰 돼봤자 어차피 양보하고 가야 돼요. 그래서 낙찰자로서는 물건 선정해서 입찰까지 들어간 시간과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순간입니다. 우선 매수권 있는 물건을 저 사람한테 주세요 하면 끝이에요. 억울하기 그지없지만 법이 그러하니, 그건 무슨 뜻이에요? 투자자 니네들은 이거 안 해도 되잖아. 딴 거 해도 되잖아. 헛걸음 하니까 갈 필요가 없다. 이거는 우리가 음, 이천이십삼 년도에 새로 생긴 전세사기 특별법을 아느냐 모르느냐, 전세사기 피해자한테 우선 매수권을 주는 거를 정보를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그런 케이스입니다.